일단은 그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해요. 마음이 어떻다, 마음 코칭이 어떻고, 마음을 하고, 이렇게 마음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심리 또는 이 정신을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이 마음 원리를 전혀 모르고 있으면서 정신을, 심리를, 인문학에 대한 걸, 철학을, 종교를 마치 마음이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도 특히 심리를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 스스로가 결국은 심리를 마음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마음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리만 있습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마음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마음의 원리, 마음이라는 거는 사실정보, 지금 현실에 있는 이 사실정보에 대해서 인식하는 거, 기억하는 거, 표현하고 있는 이런 사실정보에 관련돼서 심리습관, 즉 심리습관의 심리습관 문제를 기준으로 해서 자기 자신이 감정을 만듭니다. 이게 무의식에 작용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감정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생성된 감정을 인식의 심리, 기억 심리, 표현 심리로 해서 심리로 작용을 시키면서 감정을 처리하도록 합니다. 감정을 처리하도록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심리 작용하고 난 후의 결과, 즉 사실에 관련된 정보, 즉 사실과 처리된 결과로 처리된 감정을 처리하고 난 결과에 대한 이 감정을 결합해서 의식으로 자각하고 몸으로 느끼도록 이렇게 작용을 하는 게 바로 마음입니다. 이게 원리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마음은 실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작용만 할 뿐이에요. 이때 심리라는 거는 마음에 의해 가지고 마음 안에서 마음이 작용하면서 생성된 감정이 있어요. 이 감정을 처리를 합니다. 심리로 처리를 시키거든요. 이때 심리 처리에 감정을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면서 느껴지게 되는데, 이때 사실과 감정이 함께 처리가 되다 보니까 실체가 존재합니다. 심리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심리를 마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사실 정보와 감정에 대해서 심리가 작용을 하거나, 즉 인식심리, 기억심리, 표현심리가 작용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의식과 무의식이 작용하면서 결국은 자각하고 느끼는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결국은 마음의 정의 자체가 잘못돼 버립니다.
그래서 심리가 마음이다, 심리의 실체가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매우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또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사람마다 마음은 다 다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사람마다 성격은 다 다르다. 당연한 거고요. 또 태어날 때부터 성격은 이렇게 기질적으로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이거를 통계를 이용을 해가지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기본이, 기본 자체가, 본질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데 잘못된 걸로 통계를 해서 과학으로 증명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현실이 돼버린 겁니다. 결국은 마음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마음 원리, 즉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심리가 마음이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마음 원리를 전혀 알지, 마음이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 원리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데, 말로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 그럴듯해요. 왜? 직접 느끼고 사람들마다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마음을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심리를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몰라서 그런 거예요. 몰라서. 그래서 과학적으로 검증되어 있는 심리가 마음이다라고 굳게 믿고 그거에 대한 신념을 갖게 되는데, 이 자체가 왜곡된 신념, 즉 왜곡된 믿음이고 왜곡된 지식이 돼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왜곡된 마음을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왜곡된 가치 추구를 하게 되고 왜곡된 인간관계를 갖게 되고 왜곡된 마음을 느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당연한 거다라고 굳게 믿으니까 자기를 합리화하고 자기를 정당화하면서 결국은 그걸 가리키는 사람들은 부추기는 게 돼버리고, 그걸 배우는 사람들은 자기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른 채 왜곡되고 잘못된 것을 자기 스스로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현실의 결과를 초래하게 만드는 겁니다. 결국은 심리를 마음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결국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아니에요. 오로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노력하면서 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나의 이익만을, 여러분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노력하라고 권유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생을, 자기 인생도 파괴되지만 다른 사람들을 왜 왜곡되게 만들어버리니까, 그래서 자기 인생을 이미 파괴를 하고 난 후에 다른 사람들의 인생도 파괴하라고 그러면서 사회에서 오로지 내 것만, 내 이익 가치만을 위해서 살으라고 보편화시켜버립니다. 그게 사회의 악이거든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심리가 굉장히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굉장히 많습니다. 뭐 요즘은 심리 얘기 엄청 많이 하니까요. 그게 다 마음이래요. 이게 만들어지고 계속 이게 발전되면 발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매우 심각한 문제가 계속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해결은 안 되고 점점점 더 많아지고 악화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잘못된 거를 계속 옳은 거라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버리는 겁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자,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갈 때 마음의 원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정신 문제로 아픈 건지 마음 문제로 아픈 건지 심리 문제로 아픈 건지 전혀 모르다 보니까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심리 문제 이 세 가지 문제를 똑같은 문제라고 얘기를 해요. 똑같은 걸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정신 문제를 치료하는 정신의학에서는 모든 문제, 즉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심리 문제 다 정신 문제로 치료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또 심리 문제를 해결하고 치유하는 심리 상담이나 대체요법, 즉 명상이 됐던 또 여러 가지 어떤 수련이나 훈련이 됐던 이런 심리 상담이나 이런 대체요법에서는 모든 문제, 즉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심리 문제를 다 심리 상담 또는 대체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신에서는 정신과에서는 정신의학에서는 정신의학이 다 치료한다 그러고, 이 심리라든가 대체요법에서는 자기들이 다 치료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는 거예요. 왜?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심리 문제 자체를 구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마음이 이렇게 아플 때에 치료에 대한 문제가 매우 심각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치료될 것처럼 그렇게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빠르게 악화되면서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걸 당사자들도 모르고 그리고 치료를 하는 사람도 모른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왜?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음의 원리를, 마음이, 마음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이런 마음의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정신 문제라든가 마음 문제, 심리 문제를 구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진단 자체가 안 돼요. 병증으로 진단을 합니다. 병증으로는. 무슨 장애, 무슨 장애, 아, 무슨 문제, 뭐 이렇게 병증으로는 진단을 하는데, 그게 심리의 관점, 정신의 관점에서 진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마음의 관점에서 진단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의 관점에서 이게 진단되지 않다 보니까 이런 문제로 세분화돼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병증으로만 딱 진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닌데도 그렇게 진단을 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신 문제와 마음 문제와 심리 문제를 모두 하나의 문제로 인식을 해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정신 문제인 경우에는 당연히 정신의학에서 정신치료를 해야 회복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정신 문제는 정신의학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정신 문제가 아닌 마음 문제라든가 심리 문제도 정신 문제에 준해 가지고 치료해야 된다라고 하다 보니까 악화돼 버리는 거예요. 마음 문제와 심리 문제가 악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치료를 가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계속 힘들어지고 그러면서 치료가 점점 더 강화되고 왜 악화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또한 마찬가지로 심리 문제인 경우에는 심리상담 또는 대체요법으로 치유하는 거 당연한 겁니다. 심리 문제이기 때문에 심리상담이나 대체요법으로 치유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심리상담이나 대체요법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정신 문제와 마음 문제도 자기들이 치료를 한다 이렇게 가버리게 되니까 정신 문제와 마음 문제를 심리상담이나 대체요법으로 가게 되면 매우 빠르게 악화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치료법이 아니란 얘기예요. 결국은 마음 문제라는 건, 마음 문제는 정신의학 또는 심리상담 또는 대체요법으로 적용을 해버리게 되면 무조건 심리습관의 문제가 악화되면서 자기 스스로 인생을 파괴를 하는 심리 자살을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타인들의 마음을 파괴하는, 타인들의 인생을 파괴하는 심리 살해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인생 파괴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마음을 모르고 치고는 대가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심리를 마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결국은 마음을 부정하는 사람들인데 결국은 마음은 없고 심리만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과학적으로 검증이 됐대요. 마음은 없고 심리가 마음이다라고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마음 문제 또는 정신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인생을 파괴하는 인생 파괴자들입니다. 이게 심리를 마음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심리 문제를 치유하는 쪽으로 가면 심리 문제가 치유되는 건 잘 됩니다. 그러나 마음 문제와 정신 문제는 매우 빠르게 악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최소한 다른 건 몰라도 마음 상담 한 번만이라도 해서, 심리 상담 아닙니다. 마음 상담 딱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마음 원리를 좀 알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가 정확하게 어떤 상태라는 것을 진단을 해, 즉 정신 문제인지 마음 문제인지 심리 문제인지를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난 다음에 올바른 치료법, 즉 정신 문제는 정신의학으로 치료를 해야 할 거고, 마음 문제는 마음 치료를 해야 되고, 심리 문제는 심리 치유를 해야 되는 거. 이게 치료법이가, 이 방법을 어떤 걸 적용을 해야 되는지를 먼저 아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이거 마음 상담 한 번이면 나오거든요. 최소한 그러면 인생 파괴자들이 있어요. 인생을, 이 지금 아픈 마음을 점점 더 악화시켜가지고 인생을 파괴하고 심리 자살을 하게 만들고 심리 살해하게 만드는 이런 인식, 인식, 이렇게 인생 파괴자들. 그래서 마음은 부정을 하면서 마음은 없고 심리가 마음이다라고 주장하는 이런 사람들의 인생 파괴자들로부터 최소한 그 사람이 어떤 상태구나라는 걸 기본적으로 알게 돼, 기본을 알게 되면은 그거를 최소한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내 인생이 파괴되는 것을 최소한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됩니다. 알면은 나를 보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다른 거 몰라도 마음 상담이라는 걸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서 일상생활에 너무 어렵고 힘들고 답답해지는 이런 현상이 생기면 일단은 정확한 진단을 해야 되는 게 제일 우선이다. 그런데 지금 이게 안 되는 이유는 마음을 부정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심리가 마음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그게 당연한 거다 라고, 이게 상식이다, 이게 과학이다 라고 얘기하는 수많은 인생 파괴자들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눈이 완전히 다 가려져 있다는 거. 최소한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마음은, 인간의 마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변하질 않습니다. 그대로 작용만 합니다. 실체가 없기 때문에 작용만 하는데, 남자는 남자의 마음이, 여자는 여자의 마음이 작용되는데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작용한다는 것, 다른 사람이 없다는 것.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합니다. 왜? 마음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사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음은, 마음은 변하질 않습니다. 작용만 하기 때문에, 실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체를 가지고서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그 자체가 벌써 마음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